안녕하세요. 부동산PD 남승현입니다. 3월이 되니까 거리에서 만나는 봄꽃들이 마음을 정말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예, 참 좋습니다. 이 아름다운 봄날에 마음에 꼭 드는 집을 마련하신다면 더 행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우리 삶의 거주 공간은 매우 중요하게 자리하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부동산에 대한 관심이 높은 것으로 제가 생각되어지는데요. 네, 부동산 하면 주택, 첫집, 바이어, 셀러, 임대, 부동산 등으로 기초적인 단어를 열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바이어가 되려면 내 집을 구매하려고 한다면 도대체 내 돈을 얼마나 가지고 있어야 할까요? 이것이 오늘의 주제입니다. 네, 주택 구매를 하기 위해서는 down payment가 있어야 합니다. 물론 no down payment 가능하지만요. 일반적으로는 주택 구매를 위한 down payment를 필요로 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내가 1 밀리언 주택 구입을 하고 싶다면 몇 퍼센트나 down payment를 해야 하는 걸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20%를 준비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보다 더 작은 돈으로도 구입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답은 개인마다 이 몇 퍼센트에 대한 상황은 매우 다르다는 겁니다. 네, 첫 번째 20% down payment를 한다면 다운페이먼트 1 million 집에 20만 불을 준비를 해야 되겠죠. 일반적으로 모게지 은행에서 모게지 보험 PMI가 없는 것으로 하기 때문에 가장 많은 바이어들이 20%, 20%를 하고요. 두 번째 25% down payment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25만 불을 준비를 해야 하고, 콘도나 투자로 주택 구매를 하는 경우에는 모게지 은행에서 20%가 아닌 25%를 요구를 하기도 합니다. 네, 세 번째는 5%나 3%로 down payment를 3만, 5만 불, 10만 불 이렇게 준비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일반 융자, 컨벤션 융자를 받을 수가 있고요. 물론 조건에 적합해야 합니다. 또한 모게지 보험을 내야 하고요. 20%가 안 되니까. 또 다른 방법은 좀 더 높은 이자를 지불해야 하기도 한답니다. Down payment가요, 20% 미만일 경우에는 개인 모게지 보험을 가입하기를 lender에서 원하죠. 이 보험은 뭐냐면 모게지 lender를 보호하고자 하는 것으로 대출 위험을 줄이고 더 많은 융자를 하기 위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번째 3.5% down payment인데요. 1 million 집을 사기 위해서 35,000불 down payment를 준비하는 것인데요. 예, 이것은 FHA 융자로서 정부에 의해서 부분적으로 보장되는 미주택 구입자는 3.5%의 down payment로 승인을 받을 수 있는 건데요. FHA loan은 첫 주택 구매자에게 주어지는 융자 프로그램이면서 작은 payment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모기지 보험을 내야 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올려놓은 영상을 링크를 걸어 놓을 텐데요. 그것을 보시면 FHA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 두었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네, 다섯 번째, 0% down payment. 돈이 하나도 없어도 된다라는 거죠. 이것은 VA loan이라고 하는데요. 네, 현역 군인 또는 재향 군인들에게 미국 재향 군인회가 지원해주는 주택 융자를 신청하게 됩니다. VA 주택 융자는 100% 융자를 해주는 것이고요. 낮은 이자율을 가질 수 있고 또 모기지 보험이 없다는 것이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네, 군인들을 굉장히 이렇게 뭐라 그럴까 도와주는 그런 학자금이라든지 뭐 이런 것처럼 미국에선 군대를 갔다면 좋은 것 같아요. 네, 여섯 번째, 30% 이상 down payment를 하게 되면 1 million에 30만 불 이상을 하게 되는데 뭐 40%, 50% 이렇게 다운을 많이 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주택을 구입할 때 얼마만큼의 down payment를 할 것인지를 결정할 때 이런 부분들을 한번 좀 고려해 보시라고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down payment가 낮을수록 주택을 더 빨리 구입할 수 있지만 월 payment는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대출 기관이나 주정부 기관을 통해서 뭐 계약금, 그러니까 다운페이먼트 지원 프로그램은 작은 돈으로도 주택을 구입할 수 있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주택 구매 가격에 따라서 down payment가 달라지는 건 너무나 당연하죠. 예, 뭐 1 million을 살 때 20%는 20만 불이지만 80만 불을 구입하게 되면 16만 불이 down payment가 필요하시고 또 mortgage payment 더 낮아질 거고요. 그러니까 주택 금액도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 예산을 검토하라는 겁니다. 재정 전문가들은 전체 소득의 내 부채 비율을 36%를 넘지 말라고 하는데요. 저는 그냥 간단하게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내서 예산을 검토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이렇게 집을 찾다가 보면은 계속해서 좀 더 높은 곳, 좀 더 높은 곳으로 향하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가능하면 예산 범위를 크게 초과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잘못하면 석 달만 안 내면 foreclosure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자칫 남의 것이 될 수도 있으므로 down payment 할 때 좀 예산에 맞게 하라는 겁니다. 네, 이 down payment는 모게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걸까요? Down payment는요, Down payment 얼마 하느냐에 따라서 뭐 융자의 유형도 바뀌고요. 이자율도 영향을 주고 또 융자 비용도 에도 영향을 끼친다라는 건데요. 더 많은 down payment를 하게 되면 그만큼 융자 금액이 낮아지기 때문에 융자 비용도 내려갑니다. 또한 월 mortgage payment도 내려가고요. 또 더 많은 자산, 즉 home equity는 확보되었으니까 더 올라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down payment를 작게 한다면 구입을 좀 더 일찍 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구매가 좀 더 쉬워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mortgage payment는 더 올라가고 높을 것이고요. 또 모기지 보험을 지불해야 할 수도 있고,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소득은 높지만 down payment가 이렇게 좀 많이 준비되지 않았을 때 작은 down payment로 주택을 구입하는 것을 활용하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더 많은 그 down payment를 저축하기 위해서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기보다는 모기지 비율은 올리지만 빨리 구매하게 되면 그만큼 이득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소득은 높지만 down payment 저축이 낮은 경우에 이렇게 좀 많이 하는 거고요. 네, 반대로 더 작은 down payment를 할 때는요, 주택 구입을 좀 더 일찍 할 수도 있고요. 구매가 더 쉬워질 수도 있습니다. Mortgage payment는 더 높아질 확률이 훨씬 높겠죠. 아무래도 down payment가 낮으니까. 또한 20%의 down payment를 하지 않을 때는 모기지 보험을 내야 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소득은 높지만 down payment가 아주 딱 이렇게 준비되지가 않았을 때 활용을 하면 매우 좋다라는 거고요. 그렇게 되면 더, 그러니까 down payment를 모으기 위해서 저축을 해야 되고 시간이 더 많이 걸리지만 미리 집을 사게 되면 그만큼 주택 가격이 올라갔을 때 이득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또한 요즘은 뭐 좋은 기회가 많잖아요. 자기가 적게 down payment 하고도 할 수 있으니까요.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소득으로 월 mortgage payment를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다운페이먼트 지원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많은 주에서 주택 구매자가 주택 구입을 할 수 있도록 다운페이먼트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을 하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각 주마다 다름으로 뭐 신용 크레딧 점수나 소득 요건이 있을 수 있는데, 캘리포니아의 경우에는 이번에 15만 불 또는 구매 금액의 20%까지 지원하는 드림포올 프로그램이 매우 핫하게 막 이렇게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바우처를 이번에는 바우처를 통해서 추첨을 한다고 하는데요. 드림포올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좀 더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저소득층을 위한 프로그램이나 또 각 은행에서 바이어를 위한 다운페이먼트 지원 또는 클로징 비용 지원 등을 하는 혜택이 있기도 한데요. 각자에 맞게 그 프로그램을 선택해서 맞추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리를 간단히 해보자면 일반적으로 20% down payment를 하고 주택을 구매하는 경우가 많지만 20%가 준비하기까지 기다리는 것보다는 더 낮은 down payment로 더 빨리 집을 구입할 수 있는 좋은 솔루션을 선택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모든 경우에 적용되는 정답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각각의 재정 상태를 검토를 하고요. 주택 소유 목표를 고려한 최선의 선택을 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자주 하는 질문 하나를 딱 준비해 봤는데요. down payment를 가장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질문이면 예산을 작성하고 목표를 설정하는 것은 down payment를 절약하기 위한 두 가지 필수 단계인데요. 현실적으로 절약할 수 있는 금액을 실천하려면 필요한 금액을 추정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저축을 자동화를 한다면 좀 더 쉽게 목표 달성에 가까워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 많이 받는 질문은 부모님이나 친척으로부터 받은 증여금이죠. 기프트 머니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down payment로 사용할 수 있을까요? 네, 내 집을 구입하는 경우에는 가능하고요. 이때에는 자금 증명서를 당연히 필요로 합니다. 네, 오늘은 내가 집을 살려면 얼마를 가지고 있어야지 내 집을 구입할 수 있을까라는 내용을 가지고 준비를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부동산에 관한 문의나 이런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문자나 카톡, 이메일로 가능하니까요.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제가 시간 되는 대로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끔은 이렇게 놓치는 경우도 있는데요. 제가 깜빡해서 그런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